찬송가 276장입니다. 276장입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모나한 지 벌써 오래되었고 엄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감히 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에스겔서 33장 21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33장 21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에스겔서 33장 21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로잡힌 지 12째 해 열째 달 다섯째 날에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하여 온 자가 내게 나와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되었다 하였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고기를 피째 먹으며 너희 우상들에게 눈을 들며 피를 흘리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황무지에 있는 자는 칼에 엎드러뜨리고 들에 있는 자는 들짐승에게 넘겨 먹히게 하고 산성과 굴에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게 하리라. 내가 그들이 행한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그 땅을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면 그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라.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아오며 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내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그 말이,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말이 응하리니 응할 때에는 그들이 한 선지자가 자기 가운데에 있었음을 알리라. 아멘.
에스겔은 선지자로 하나님께 부름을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입을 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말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입을 닫으셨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서 3장 26절에 보면 내가 내 혀를 네 입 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는데 말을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선지자를 향해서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선지자가 부름을 받았는데 말을 못하네? 어찌된 일이지? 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가 선지자가 다시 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에스겔의 입을 열어주십니다. 그것을 보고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아니, 어찌된 일이지? 선지자가 다시 말을 하네? 아, 하나님께서 입을 열어주셨구나. 하나님은 사람의 입을 닫게도 하시고 열게도 하시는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시구나. 하나님이 그 선지자 입을 다시 열게 하셨다면 분명히 우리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계시겠구나. 그 말씀이 무엇인지 한번 들어보자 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입을 닫게 하셨다가 다시 열어주신 것은 선지자의 말을 듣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상징적인 행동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상징적인 행동을 하십니까? 이렇게라도 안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스겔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 수준으로 말을 못하게 했다가 다시 입을 열게 하는 수준 정도로 보여줘야 될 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은 타락하고 부패한 상태였습니다. 이런 상태인 이스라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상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려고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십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선지자의 말을 들어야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날 수 있고 멸망을 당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이 잘못할 때에 끝까지 우리들을 책임지십니다. 끝까지 우리들을 돌보십니다. 때로 우리가 잘못할 때 우리를 돌이키도록 하기 위하여서 어제는 파수꾼을 세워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상징이나 사건을 통해서 내가 죄 짓는 것을 막아주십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나를 위해서 이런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을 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죄에서 돌이켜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스겔의 입이 열린 것을 보고 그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30절, 31절, 32절 말씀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스겔의 입이 열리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가서 여호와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지 가서 한번 들어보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서 에스겔의 입이, 선지자 입이 닫혔다가 열렸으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나 보다 라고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나가서 에스겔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자, 가서 하나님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지 한번 들어볼까? 한번 들어보자. 이렇게 에스겔에게 나아간 것입니다. 31절과 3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들이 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너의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자기들의 이익을 따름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32절에 보면 에스겔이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모습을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는구나, 음악을 잘하는 자같이 여겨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 결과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마지막 절에 보면 결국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나서야 깨닫게 됩니다. 아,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지자를 보내어 주셨지. 아, 맞아. 우리에게 선지자가 있었구나. 그런데 우리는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았구나. 그 선지자를 통하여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았구나 라고 후회하는 날이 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설교를 듣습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듣기도 하지만 또 인터넷으로도 예배를 듣습니다. 많은 성도들 가운데 인터넷을 통하여서 잘하는 설교자를 찾아다닙니다. 또한 잘하는 설교자를 찾아서 교회를 돌아다니기도 합니다. 누구누구 어떤 어떤 설교자가 잘한다고 하던데 무슨 말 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인터넷 설교를 찾아다니고 교회를 찾아다닙니다. 그런데 그 설교자의 말을 듣기는 하지만 골라서 듣습니다. 자기 귀에 듣고 싶은 말, 자기에게 이롭게 해주는 말, 사랑의 속삭임의 말만 들으려고 합니다. 자신의 죄를 책망하는 말을 하면 싫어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말씀을 듣긴 하지만 사랑을 입으로 나타내긴 하지만 순종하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에 만연해 있는 성도들의 모습이고 실태입니다. 그러다가 결국 이렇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매를 맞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가서야 그렇게 되고 난 후에 비로소 후회합니다. 아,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하셨는데, 이렇게 죄를 지적했는데 그 말을 듣지 않았구나. 그래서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고 내가 멸망의 자리에 이르게 되었구나 라고 후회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 귀를 즐겁게 해주는 말씀만 골라서 듣지는 않습니까? 입으로는 사랑을 이야기하지만 정작 우리의 삶은 사랑의 실천을 보기 드문 것은 아닙니까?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해주는 설교자만 찾아다니지는 않습니까? 우리 자신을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거룩의 모습은 입술의 거룩이 아니라 삶의 거룩임을 기억하고 내 귀를 즐겁게 해주는 말씀이 아니라 나의 죄를 책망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귀를 즐겁게 해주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죄를 책망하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입으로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사랑을 나타내며 말씀대로 순종하도록 하여 주옵소서. 둘째로 한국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에스겔의 말씀을 듣고 따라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한국 교회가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교육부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정상화되지 않고 있는 교육부서 예배드립니다. 이 어려운 시기 동안 모든 교육부서의 아이들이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믿음을 끝까지 붙들 수 있도록 교육부서에 있는 모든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다시 모일 때까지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믿음을 붙들어 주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